네, 안녕하세요. 산림 강의라고 있는 권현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새로운 단원이죠. 이 단원 보호학 파트에서 일단 여러분께서 처음 해보시게 될 것은 바로 산림 화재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보시면요. 산림 화재 원인부터 우리가 보도록 할 건데, 크게 보면 자연적 원인과 인위적 요인 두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자연적 요인 같은 경우에는 벼락으로 인한 화재, 그리고 수목 간의 마찰로 인한 마찰열, 그리고 지면에 있는 낙엽에서의 자연 발화와 같은 현상들이 있는데요. 자, 그런데 시험에서는 주로 많이 건드는 게 뭐냐? 바로 인위적 요인입니다. 왜냐? 산림의 가장 큰 화재 원인이 되는 대부분을 차지한다 할 정도로 과언이 아닌 것이 바로 인위적 요인이다 보니까 거기에 좀 더 중점적으로 포인트를 두고 시험이 좀 더 출제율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인위적 요인으로는 담배꽁초와 같은 등산객의 부주의라든지 산간지역에 있는 고압 전선의 누전 같은 게 있겠고요. 그리고 간혹가다 사냥 시 발포되는 총포의 불로 인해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 그 중에서도 시험에서 조금 더 중점적으로 다루는 내용은 바로 일 년 중에서 자연습도가 가장 낮은 봄철에 발생량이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통계적으로 월로 따진다면 우리는 사월이 가장 발생률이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시험에서 기출 사례상 빈도로 봤을 때 어느 계절에 많이 발생하느냐, 어느 월에 많이 발생하는 식의 두 가지 유형으로 시기 묻는 문제가 주로 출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루 단위로는 일사량이 가장 많고 오후 시간인 바로 두세 시, 두 시에서 네 시쯤이 가장 위험한 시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출제 빈도가 높진 않지만요, 간혹 시간을 묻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시간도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산림화재에 있어서 가장 문제가 되는 원인이 될 수 있는 것 바로 등산자, 등산객의 부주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것이 대략 오십 퍼센트인데요. 실제 기출 사례도 보면요, 다음 중 산림화재에 있어서 가장 큰 원인이 되는 요인을 고르라는 문제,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중요 포인트는 딱 몇 가지 봤고요. 그러면은 관련 문제를 통해서 한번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기출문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발생 시기가 가장 많은 그 언제냐? 아까 우리가 잠깐 봤지만 사월 중, 즉 봄철 가장 갈, 가장 관련이 되는 것은 삼에서 오월이 되겠죠. 답은 일 번이 됩니다. 자, 이런 식의 유형이 출제된다는 걸 일단 감을 잡으시고요.
자, 그 다음 내용 보시면은 산림화재 피해가 있는데요. 자, 피해라고 하면은 임목 쪽, 나무에 대한 것과 임지, 땅에 대한 것과 기타 다른 요인이 있겠는데, 그 중에서도 임목, 나무라고 하면은 당연히 목재 자체 손실이 있겠고요. 그리고 병해충에 의한 이 차 피해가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 임목에 의해서 산림화재 때문에 나무가 약해졌으면 그 약한 틈을 타서 당연히 이 차 피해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리고 임목의 가치가 저하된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땅에 대해서는, 임지에 대해서는 어떤 현상이 나타냐? 자, 낙엽층의 소실, 즉 임지, 임지층, 유기물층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낙엽층이 다 불에 타버리기 때문에 소실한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토양의 이화학적 성질이 약화된다, 변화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기양분의 손실은 낙엽층 같은 게 소실되면서 유기양분이 당연히 없어진다, 소실된다. 자, 그리고 지표 유화수의 증가는요, 비가 오면은 사실은 낙엽이라든지 가지와 같은 유기물층들이 그 층이 떨어지는 비를 어느 정도 완충을 해줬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지표 유화수가 증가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기타 하사 항목으로 보시면은 경관이 파괴된다든지 수원이 고갈된다, 야생동물이 숨어 지낼 수 있는 서식처 같은 게 파괴된다든지, 그리고 홍수 위험성이 높아진다와 같은 피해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기출을 해보면은요, 산림화재의 피해 현상으로 옳은 것 아닌 것 개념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요 내용들은 전반적으로 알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뭐 산림화재 피해에 있어서 임목에 한정된 아니면 뭐 임지에 한정된 이런 식의 유형보다는 전반적인 산림화재 피해에 대한 내용을 묻는 유형이 나, 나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번 내용은 다 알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산림화재가 발생했을 때, 자, 불이 난다. 그런데 그 불이 어떤 형태를 띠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름을 붙여줬는데 크게 네 가지로 붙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 지표화, 수간화, 수간화, 수관화, 지중화라고 할 수 있는데 약간은 한자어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표화 같은 경우에는 정의를 알고 가셔야 돼요. 어, 기출사례당 봐도요, 다음 중 지표의 낙엽과 지피물의 화재가 발생하는 것은 어떤 산림화재 종류인가 하는 식의 유형이 나오거나, 혹은 다음 중 수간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라는 식의 유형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각각에 대한 종류, 해당 종류, 그리고 해당 정의 정도는 알고 가셔야겠죠. 그래서 지표화는 보시는 것처럼 말 그대로 지표에 발생하는 화재 개념으로 인지하시면 되겠고요. 수간화는 줄기간자라고 해서요, 이 지표가 번지면서 나무 줄기에 옮겨 붙는 화재를 말합니다. 수관화라고 하면은 임목의 상층부를 태우는 개념이고요. 그리고 특징적으로는 이게 이미 많이 올라가서 타고 있다 보니까 높이도 높아서 진화가 어렵습니다.
자, 지중화라고 하면은 부식층에서 발생한다는 게 가장 큰, 큰 키워드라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관련된 기출 하나 보면서 조금 우리가 다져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산림화재가 있다. 근데 내용으로 틀린 걸 골라라. 자, 마찬가지로 아까 우리가 봤던 정의에 관련된 문제가 나오는데 삼 번 보세요. 지중화는 낙엽충의 분해가 더딘 고산지대에서 많이 나는데 국토의 약 칠십 퍼센트 산악지역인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흔하게 나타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피해가 크다. 자, 근데 우리가 아까도 봤지만 지중화 같은 경우에는 아, 지중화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국내에서는 잘 나타나지 않는 현상 중 하나예요. 그래서 자, 정의도 있지만은 부식층에서 발생한다는 것, 그리고 오랜 시간 연소한다는 게 특징이지만 국내에서는 거의 흔하게가 아니라 거의 나타나지 않는 게 특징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된다는 거. 자, 그리고 영향인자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림화재 영향인자. 자, 크게 보면은 수정, 수령, 아니면 임목이 가지고 있는 수분량, 고유한 특성, 아니면 주변 환경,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는데 먼저 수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정을 보시면요. 불에 대한 위험 정도는 양수가 음수보다, 침엽수가 활엽수보다, 그리고 낙엽수보다는 상록수가 조금 더 높은 편입니다. 자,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한번 아래쪽에 설명이 있겠지만요. 양수 같은 경우에는 울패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임지 자체가 건조되기 쉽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화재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자, 울패도라고 하면은 우리가 임지에서 가지나 잎이 어느 정도 덮어주는 정도인데, 활엽수는 가지가 조금 산, 산발적으로 나다 보니까 임지 자체를 전반적으로 이불과 같이 덮어주는 느낌이 있지만, 침엽수는 어쨌거나 약간의 뾰족하게 나는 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간중간 공간이 생기고 순환이 당기고 뭐 통기성이 좋고, 그리고 빛이 들어오는 투과율도 좀 더 높다 보니 울패도가 낮아서 상대적으로 조금 더 건조되기 쉽다라는 개념입니다. 자, 침엽수, 활엽수 개념으로 봤을 때는 가지고 있는 수지 성분, 즉 기타 성분에 의해서 조금 영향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 보면 우리 소나무 같은 경우에는 그 송진 같은 게 마르고 나면 불을 붙여보면요, 굉장히 잘 타는 휘발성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낙엽수와 상록수라는 게 있는데요. 활엽수에서도 특히나 낙엽수가 상록수보다는 조금 더 화재 위험성이 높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수종에 관련돼서는 여러분께서는 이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되는데, 요 내용은 좀 어떻게 보면 약간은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은 출제율이 다행히 조금은 낮은 내용이라서 그러한 부분도 조금은 참고하시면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더 중요한 내용이 이제 나왔습니다. 바로 수종 문제예요. 이 산림화재 영향인자에서 수종에서는, 수종에서는요, 그런 특징 내용보다는 다음 중 내화성이 높은 수종, 낮은 수종 묻는 문제 출제율이 훨씬 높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굳이 비교하자면 조금 우리가 이제 좁혀, 좁혀야겠죠. 자, 그 중에서도 시험 출제율상 내화성이 높은 수종이 조금 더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낮은 수종을 외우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높은 수종이 조금 더 많이 나오고요. 자, 그 중에서도 침엽수 부분에서는 은행나무와 가문비나무가 거의 출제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상록활엽수 같은 경우에는 굴거리나무 한번 출제 정도 있었고요. 그리고 회양목이랑 그리고 사철나무 요 세 가지 수종이 조금 더 출제가 율이 높습니다. 그리고 낙엽활엽수 같은 경우에는 굴참나무 쪽이 주로 출제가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혹시라도 암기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안 되더라도 높은 수종에 방금 체크해드린 요 수종만이라도 꼭 보고 가시면 좋겠습니다.